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일월 십칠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플로리다 제삼 지구 공화당 하원 의원인 캐티 캠맥이 민주당에 대하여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가장 합법적으로 프로세스가 진행되어야 될 하원에서 이 낸시 펠로시가 열두 시간의 텀을 주면서 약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법안 중에 칠백삼십오 페이지의 이 법안을 끼워 넣는데 그것도 최후까지 이 법안에 대하여 전혀 내용을 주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입법을 통치수단으로 사용하려는 민주당의 아주 못된 작태라고 비난을 하면서 민주당은 값싼 정치적 이득을 위하여 초당적으로 협력하여 왔던 나사 법안을 조롱하였고 에이치알 오칠사육이라고 하는 우주산업에 도움이 되고 납세자에게도 좋았던 이 법안을 이들은 정치적인 목적에 의하여 망가뜨리고 있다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세이브 아메리카 집회가 아리조나 플로렌스에서 지난 주말에 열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한 가운데 아주 성공적으로 이 집회를 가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요지를 간단히 요점을 정리하고자 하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일월 육일 위원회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우리 공화당이 하원을 장악할 경우에는 일육위원회에 대한 다시 재조사를 실시할 것이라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낸시 펠로시와 의사당 경찰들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만 명의 주방위군을 배치하겠다고 했을 때 거절한 이유를 밝힐 것이며, 두 번째는 애쉬 베빗과 많은 애국자들이 사살을 당하였으나 여기에 대하여 수사가 진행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겠다고 마가 서포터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경구용의 바리시나탑을 코르티코스테로이드제와 겸용 투여할 것을 강력히 권장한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약은 한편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제이기도 합니다. 또한 스트로비맙이라고 하는 혈관 주사도 오늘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 약의 사용은 입원 위험도가 높은 사람들에게 조건부 권장 아이브이용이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일 크론 항체 대체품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오늘 발표를 하였습니다. 즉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 치료제로 오늘 바리시나탑과 소트로비맙을 발표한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치 맥코넬이 꼼수를 부리다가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한테 딱 걸린 것입니다. 바로 잔 듀시 아리조나 주지사를 아리조나주 상원에 출마하라고 종용을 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잔 듀시에 대하여 감정이 많습니다. 바로 선거인단을 인정하지 말라는데 잔 듀시가 먼저 하였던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개표가 끝나기도 전에 먼저 선거인단부터 인정하였던 잔 듀시입니다. 그리고 라이노이기도 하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누구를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잔 듀시가 아니라는 것은 분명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
아리조나에서 상원은 물론 공화당이 가져갑니다. 그러나 제대로 정신 박힌 공화당 상원이 필요한 주이기도 합니다. 딕 체니가 아리조나에서 상원을 하면서 많이 망가뜨려 놓은 것입니다. 그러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가치관을 지지하는 많은 새로운 애국자들이 있는 아리조나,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버지니아주에 지금 쇄신이 일고 있습니다. 새로 주 법무부 장관에 취임한 제이슨 마이아레스가 약 주 법무부 소관의 삼십 명의 직원을 해고한 것으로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취임하자마자 그는 주로 소로스 자금으로 지역 변호사들이 된 자들을 전부 해고한 것으로 나타나는데, 실제적으로 선거 유세 중에도 그는 소로스 자금의 지원을 받은 많은 지역 법무관들이 제 일을 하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 즉시 수사를 개시한 두 건이 있습니다. 한 건은 바로 버지니아 가석방위원회와 또 한 건은 로던 카운티 공립학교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가석방위원회는 살인, 강간, 경찰 살해범 등 중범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가석방하는 데 있어서 피해자들에게 가석방 사실을 알려야 하는 의무조항을 전부 위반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로던 카운티 공립학교에서는 화장실에서 여학생을 강간하였던 남학생에 대한 사건을 은폐하였던 그 일에 대하여 오늘 재수사를 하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버지니아에서 많은 부정부패가 만연하였던 것을 새로운 제이슨 마이레스 주 법무부 장관이 쇄신을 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Blue blue state인 버지니아에 돌풍을 일으켰던 영킨 주지사가 십오 일인 토요일에 정식 취임을 하였습니다. 그는 취임을 하자 맨 먼저 한 것이 바로 공립학교에서 마스크 강제 의무 조항에 대하여 철폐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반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 공립학교 지원단체에서는 자기들은 계속적으로 마스크 강제 조항을 실시할 것이라고 학부모들에게 twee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킨 주지사는 일월 이십사일 이후로 이것을 하지 말라고 명령을 한 이상 그에 대한 대응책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영킨 주지사가 틀렸고 지방교육위원회가 잘하고 있습니다 하고 만약에 내가 틀렸다고 하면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지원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행보입니다. 그러나 영킨 주지사 첫날인 십오일 취임하자마자 열한 개의 행정명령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좌파들 천지였던 버지니아에 이제 공화당 우파 돌풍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유에프씨 회장 데이나 화이트는 단일 클론 항체와 아이버멕틴을 얻는 것에 대한 어려움과 이 두 가지 치료법이 오랫동안 존재해왔던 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야후 뉴스의 기자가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당신 의사입니까? 그러나 유에프씨 회장은 침착하게 아니요, 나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 라스베가스에서 지난 연말에 나는 전화 한 통으로 두 개를 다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와서 이것이 정치 이슈화가 됨으로써 얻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하니까 야후 기자가 머쓱하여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이 유에프씨 회장 다나 화이트는 상당히 보수적이며 또한 굉장히 논리적인 회장이기도 합니다. 그는 자기의 체험으로 연말에 쉽게 얻을 수 있었던 아이버멕틴과 단일클론 항체 치료 방법에 대하여 지금 얻을 수 없다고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원인은 바로 정치적인 이슈에 의하여 의사들을 압박하고 의사들은 이 압박에 못 이겨서 그것을 처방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짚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에 미국의 기후 이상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플로리다에서는 두 건의 토네이도가 발생을 하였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원래 플로리다는 토네이도 발생 지역이 아닙니다. 토네이도는 보통 텍사스 남부에서 토네이도가 시작을 하여 중부를 관통하여 동북부로 빠져나가는 것이 토네이도 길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조지아도 간혹 토네이도가 덮치긴 하였으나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었는데 드디어 플로리다까지 지금 토네이도가 덮치고 있습니다. 기후 이상 변화가 아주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상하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에서는 어떤 집회를 하게 되면 항상 반대하는 집회팀들이 거기에 참여를 하여 방해를 놓곤 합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집회 반대를 하기 위하여 체포되기도 하고 또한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고 하는 것이 관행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세이브 아메리카라고 불리는 마가 집회가 플로렌스 아리조나에서 열렸습니다. 물론 여기도 예외는 아니었죠. 바로 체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딸랑 한 명이랍니다. 항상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마가 랠리에 체포가 되는 사람이 한 명인 것이 요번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대여섯 건의 마가 랠리에서 항상 한 명만 체포가 되었습니다. 또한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펜타곤 소식에 의하면 펜타곤 산하의 국제해양법 연구소에서 중국이 지금 남중국해에서 벌이고 있는 인공섬을 만들어 자기 영유권 주장하는 것은 전부 불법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해양법에 중국이 가입한 적도 없고 또한 산호초 위에 콘크리트를 부어 인공섬을 만들어 군사기지화하는 것 자체도 지금 자연 발생적인 섬이 아니므로 중국의 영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고 국방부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텍사스 포트워스 부근에 있는 유대인 회당에 한 명의 테러리스트가 잠입을 하여 네 명의 인질을 붙잡고 대치를 하다 사살을 당하였습니다. 지난 주말 파키스탄 출신의 영국 시민권자로 알려진 말릭 아크람이 파키스탄 신경과학자 아피아 시디키의 석방을 요구하면서 인질 대치극을 벌였습니다. 그는 마지막 인질을 내보낸 다음에 에프비아이 저격팀에 의해 사살을 당하였다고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국 런던 메트로폴리탄 경찰서에서는 말릭 아크람과 연계가 있는 두 명의 혐의자를 오늘 체포하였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알래스카의 하원 의원들이 지금 조 바이든에 대하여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 바이든이 에너지 정책을 하고 있는 것은 알래스카에 경제적인 타격을 줄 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알래스카 주법과 연방법에도 위배가 되는 법률 위반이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법을 잘 지켜야죠. 대통령이 법을 어기면 되겠습니까? 하기야 시작부터 법을 어겼으니 법을 어기는 것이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